세 번째 영상입니다. 성격 삼, 아, 팔십삼 쪽에서 팔십오 쪽, 그리고 팔십칠 쪽에서 팔십팔 쪽, 한 네 쪽 정도의 분량인데요. 결코 네 쪽으로 끝날 얘기는 아닙니다. 일단 조직에 관련된 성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관료 유형론이라고 있어요. 이거는 정부 공무원들의 욕구를, 그 공무원 개인의 그 욕망과 욕구를 유형화, 성격에 따라 유형화한 거를 음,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이거는 공무원 생활을 진짜 하실 분들에게는, 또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서 공무원이라고 하시다, 하신다면 이거는 한 번쯤 여러분 동료나 뭐 상사나 뭐 이런 직원분들을 유심히 지켜보세요. 이게 이 유형이 아예 막 그 뭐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거든요. 자, 이게 등반 유형이라고 있습니다. 산을 오를 때 등반한다는 거예요. 이거는 성장 욕구가 강한 공무원의 어떤 성격이라고 봐야 되죠. 아, 그런 거 있죠. 성, 뭐, 성장 욕구가 강하다는 건 여기서는 승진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뭐 본인이 이건 정말 일 진짜 잘하고 싶다는 게 있어요, 분명히. 예를 들어서 특히 그게 그 공무원의 개인의 취향과 연결이 될 때, 예를 들어서 제가 알고 있는 분은 꽃 키우는 걸 좋아해요. 꽃, 나무 말고 꽃을 키우는 걸 좋아해요. 그런데 그 본인의 담당 업무는 꽃을 키우는 거하고는 거리가 좀 멀거든요. 근데 이분의 뭐 그, 그렇지만 이분은 인터넷 강의나 실제 그 농장을 이렇게 좀 다니면서 꽃 키우는 거에 몰입합니다. 자, 그렇게 하다가 이제 어떻게 돼요? 자신도 모르게 참 운, 운, 행운 같은 게 더해져서 점점 꽃을 관리하는 쪽의 업무로 이동을 해요. 이게 사람이 참 신기해요. 이런 거 보면요. 이건 이제 성장, 등반 욕, 등반 유형이라고 얘기합니다. 자기가 성장하고 싶은 욕구가 강한 사람의 경우고요. 그 다음에 보전 유형이요. 이거는 안전, 나의 자리, 어떤 나의 어떤 이런 그 위치를 지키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욕구죠. 어, 이런 유형도 뭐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. 그런데 이제 이걸 나쁘게 보면 또 나쁘게 볼 수가 있는데, 저는 이렇게 봐요. 공무원의 어떤 자신의 지위와 어떤 그 자리를 지킨다는 게 뭐 그렇게 쉽게 그냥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면은 당연히 못 지킵니다. 뭔가를 열심히 해야 돼요. 그래야만 보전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뭐 이걸 안전, 자신의 어떤 그 불안을 피하기 위한 안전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그 다음에 열중에 관련된 유형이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난 내가 하고 싶은 것만 콕 집어서 거기에 다 꽂힌 사람들이 있어요. 이게 한 사람의 공무원이 한 가지 일만 하는 게 아니에요. 한 사람의 공무원이 뭐 최악의 경우는 열 개 이상의 자잘한 업무들을 한 사람이 모두 소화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어떻게 됩니까? 그 안에서 콕 집어서 난 요거 정말 요거는 할, 할 거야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
특히 뭐 어떤 특정한 부분을 조사하거나 감사하는 업무를 맡은 공무원이 이제 이런 성향이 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나는 요거만 어떻게든 잡을 거야. 이것만 조사할 거야. 수사할 거야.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건 집중력을 예, 발휘하는, 그리고 자신이 좀 관심이 가는 그런 곳에 집중력을 발휘한다고 하죠. 자, 그리고 이제 창도, 이거는 충성 쪽에 좀 욕구가 있는 거예요. 뭐 자신이 모시는 상사, 그리고 단체장, 기관장 이런 분들에게 강력한 충성을 보내는 경우가 있어요. 이건 특히 이제 정무직, 우리가 이제 그, 그 정치적인 어떤 흐름에 따라서 공무원에 임용되고 또 면직되는 경우들이 있는데, 이런, 이런 거에, 이런 정치적 흐름에 영향을 받는 공무원들 같은 경우는 이 창도적 특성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납니다. 자, 그리고 경세형, 이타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이건 이타가 이타심이 있다 이런 것보다는 이해타산이라는 얘기입니다. 이거는 이제 조직의 분위기, 눈치를 딱 보고, 아, 이거 이번에 어떻게 될 것 같은데? 이번에 누구한테 좀 잘 보여야 되는 거 아닌가? 어, 이, 충분히 이런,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경세형, 이해타산, 이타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아마 공무원이 되시거나 공무원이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 음, 한번 좀 들어볼 만한데? 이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. 왜냐면은 이것도 역시 관찰을 한 거예요. 당시에 그래도 좀 이, 이 이론을 만들어내신 분들이 열심히 관찰을 한 거예요. 진짜 가가지고 하루 종일 봤을 거예요, 분명히. 하루 종일 저 사람들의 행태를 보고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만들어낸 거죠. 예, 충분히 잘 설명할 수 있는 내용들이고요. 조직 행태에 관련된, 조직 행태에 관련된 또 성격의 그 구분이 있습니다. 뭐 권위주의적 유형이 있고요. 관료적 유형. 관료적이라는 얘기는 여기서 이제 기계적으로 음, 나는 일을 잘 처리해야 돼. 난 일 처리에만, 난 감정 이런 거 없어. 일 처리만 잘하는 사람이야. 이런 게 관료적이라는 뜻입니다, 여기서는. 그리고 마키아벨리. 이거는 이제 정치적. 야, 이번에는 누구, 누구 따라서 하면 될까? 음, 됐어. 이제 끝났고. 이번에 또 누구 따라서 하면 될까? 뭐 이런 거, 이런 걸 마키아벨리 유형이라고 나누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런데 직전에 바로 설명드렸던 관료 유형론하고 뭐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나는 이렇게 유형을 여러 개로 나눈 게 싫다 라는 분들은 뭐 두 가지로 나누죠. A형 유형과 B형 유형입니다. 과민한 성격과 태평한 성격으로만 나눠도 된다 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음, 이거는 뭐 조직이라기보다도 이건 뭐라고 성격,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? 예를 들어 여러분들께서 자, 이제 저하고 같이 한 똑같은 부서, 한 부서에 지금 우리 사십이 명이 다 모여 있어요. 저까지 사십삼 명이 모여 있어요. 제가 이제 관리자예요. 저는 이제 여러분들을 보고 이렇게 생각을 하죠. 자, 이 사람, 어, 이, 이 학생, 이 남학생, 음, 태평양 성격, 음, 이 여학생, 음, 태평양 성격, 태평한 성격, 뭐, 어, 이 세 번째, 어, 얘, 음, 얘 과민해, 음, 얘도 과민해. 전 이렇게 구분을 할 것 같아요. 얘는 과민한 성격이니까, 음, 너무 막 빨리 하라고, 빨리 보고해, 이렇게 재촉하면 안 돼. 그럼 얘가 오히려 더 스트레스 받으니까 얘는 좀, 음, 태평한 쪽, 태평한 쪽에 말을 좀 해줘야 되는 거고, 태평한 성격인 사람한테는 일부러 좀 빨리빨리 보고해봐, 이렇게 중간에 얘기를 하는 게 어떤가 싶어요. 제가 볼 때는요. 근데 이렇게 두 가지만으로 구분하는 게 과연 쉽냐는 거죠. 이걸 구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주의력과 관찰력이 있어야 되거든요. 이게 그냥 아무렇게나 과민하다, 태평하다를 그 예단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. 전 그렇게 A형, B형을 나눕니다. 만약에 이걸 그 제가 활용한다고 하면요. 그 다음에 자기 효능감 정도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어, 저 사람은 자존감이 과하다. 뭐, 저 사람은 자존감이 낮다. 뭐, 효능감이라고 하니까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느 정도 자기 만족감이라고 얘기를 해도 돼요. 음, 나는 좀 나의 업무 처리에 대한 만족감을 스스로 느껴. 음, 나는 아니야. 뭐 이런 사람, 이런 거에 대한 것도 유형을 나눌 수가 있겠고요. 중간에 재난 문자가 와서 또 영상을 이어서 가겠습니다. 조직 내에서 이 성격을 이, 이렇게 유형화해서 만약에 관리할 수 있다면, 그리고 굳이 내가 관리를 하지 않아도 내 마음속으로 음, 저 공무원은 보전형이구나. 음, 저 공무원은 창도, 충성형이구나. 이거를 만약에 유형을 좀 본인이 스스로 나눠서 그의 그러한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가, 어떻게 잘 지내야 될 것인가를 생각하게 하는 아주 유용한, 유용한 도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성격에 관련된 책이 뭐 방송인가 이렇게 일반 서점에 이렇게 너무나도 많이 깔리는 경우, 이렇게 쭉 진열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쩌면 남을 알고 싶은 마음이 강해서 그렇기도 해요. 솔직히 내가 내 자신을 아는 게 제일 만만치 않은 일이에요. 제가 보기에는요. 아니, 물론 내가 내 자신을 알 수 있을 정도로만 딱 틀을 지어서 그 안에서만 활동한다 그러면 혹시 뭐 자기 자신을 알기가 쉽겠죠. 근데 제가 봐도 그렇게 하더라도 어려워요. 생각보다 어렵고, 특히 나는 네가 궁금해요 라고 얘기하는 경우 있잖아요. 난 네가 궁금하다. 난 당신이 궁금하다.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게 워낙 당연한 마-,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그만큼 심리학에 관련된 수많은 이야기들이 뭐 종이로 쓰여지기도 하고 영상으로 보여지기도 하고, 그리고 성격을 드러내는 노래 가사나 영화, 뮤지컬, 오페라 어마어마하죠. 그리고 문학작품에서 나오는 그 등장인물의 성격은 우리가 수능을 봐서 아시겠지만 수능의 어떤 그 문제, 국어 영역의 문제로도, 언어 영역의 문제로도 충분히 출제가 될 수 있을 만큼 참 어렵잖아요. 그리고 급변하는 성격, 뭐 우리가 다혈질이라 얘기하죠. 뭐 이렇게 막 갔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그 다음에 너무나 똑부러지고 똑똑하고 빈틈없어 보이는 사람이 가끔은 완전히 그냥 넋나간 사람처럼 뭐 흔히 말하는 정신을 그냥 놓아버린 이런 모습도 가끔 보일 수가 있고요. 이게 성격이 참 어려워요. 공부를 하면 할수록 성격이 알고, 알려면, 알려고 할수록 더 어, 안, 안 알려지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분명히 있더라고요. 나름대로 제가 성격에 대해서 뭐 많은 관심을 기울여 보지만 생각보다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. 특히 오늘은 이게 제, 제 이야기를 좀 예로 드는 게 훨씬 여러분들이 쉬울 것 같아요. 그 집에 제가 유치원, 제가 유치원을 다닐 때 그 큰 스케치북 아실 거예요. 그림 일기라 그러죠. 이렇게 그림 그리게 돼 있고 밑에 네모칸 크게 돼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글씨 쓰는 거 이렇게 이런 거요. 그걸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도 가지고 있어요. 이런 그림 일기를 이 열어보면은 제가 어떤 사람인지가 보여요. 여러분 만약에 어? 전문가가 아닌데도 알 수 있습니까? 알 수 있어요. 뭐 자세하게 분석을 하고 뭐 좀 그 논리적으로 얘기를 못할 뿐이지, 아, 내가 어릴 때 이런 사람이었구나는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. 뭐 저 같은 경우는 머릿속이 복잡해요. 벌써 그림, 그림이나 이런 걸 보면은 머릿속이 복잡해요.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이것저것 상상하고 이것저것 고민도 그만큼 많아요. 저 같은 사람들은요. 그게 그런데 그 그림이 그대로 투영이 돼 있어요. 그때 뭐 제가 이런 이론을 알고 그렸겠어요. 그냥 그리라고 하니까 그린 거죠. 막 이렇게 그림 잘 그려지는 그런 날이면 더 잘 그렸죠. 뻔한 거죠. 뭐 이거는. 아, 내가 원래부터 생각, 머릿속에 참 생각이 많은 애구나. 제가 다섯, 여섯 살 때 그림이거든요. 지금도 그래요. 안 변해요. 기저 밑바닥은 안 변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그림을 보면은 아, 내가 상상하기를 참 좋아하는구나. 비현실적인 상상하는 걸 좋아하는구나. 이것도 드러나요. 그림에. 그 다음에 또 한 장 넘기면은 너무 현실적이라서 막 소름 돋을 정도의 현실적인 얘기들 뭐 진짜 똑같이 그려. 똑같이 뭐 누가 뭐 담배를 피고 있다. 누구는 그러니까 사람 이렇게 사람 이렇게 대충 그려놓고 담배 이렇게 검은색 연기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. 이게 담배 담배를 제가 검은색으로 그렸거든요. 담배를 검은색으로 그리고 이렇게 검은 연기가 올라가는 것처럼 그렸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그게 그, 그게 그 당시에는 싫었던 거예요.
이게 우리 색깔, 색깔을 표현하는 것을 기준으로 봤을 때 부정, 어둠, 막 이게 좀 그 검은색이, 검은색을 이렇게 쓴다고 하면 보통 애기들 심리에서는 좀 부정적인 성향을 좀 보인다고 하거든요. 싫었던 거예요. 음, 그 담배라는 것에 대해서. 물론 그래 지금도 담배를 한 번도 피워본 적이 없습니다. 그게 커요. 생각보다 의외로. 저한테는 그 장면이 엄청나게 크게 다가왔던 거예요. 어릴 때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좀 생각해 보세요. 어릴 때 만약에 사진 같은 거나 이런 거 뭐 이렇게 뭐 기록, 기록물이 좀 남아 있으면 한번 보세요. 이게 아주 비접, 아주 전문성이 없는 사람이라도 좀 냉정하게 놓고 보면은 경향이 보여요. 어느 정도. 그리고 뭐 여러분이 생활기록부, 자, 생활기록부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거까지 한번 진짜 시간이 될 때 미리 발급을 받아보세요. 발급을 받아서 성적, 그런 성적 말고 성적은 볼 필요가 없고요. 행동발달 상황 같은 거 있잖아요. 우리 흔히 말하는 선생님들이 써주는 문구들이요. 문구를 가만히 보고 있으면은 겹치는 단어가 나타날 거예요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성실이라는 단어가 초등학교 뭐 그 생활기록부에 다섯 번이 나왔어요. 중고등 합쳐서 다섯 번이 똑같이 성실이라는 단어가 열 번, 총 열 번이 나왔다 그러면 그 사람은 안 변하는 성격이에요. 이게 우리가 우리 교육, 심리, 상담 이쪽 그 전문가들이 항상 얘기하시는 게 그냥 적당히 믿을 만한 사람, 안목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믿을 만한 사람 세 사람 이상이 똑같은 사람을 관찰했을 때, 자, 그 세 사람의 평, 이 사람에 대한 어떤 그, 그 여론? 평가? 음, 쟤는 참 조용한 애야. 음, 맞아, 쟤도 조용한 애야. 음, 쟤 조용한 애야. 이런 식으로 평가가 공통적으로 나온다 그러면 잘 바뀌지 않는다고 얘기를 해요. 근데 제가 살아보니까 그게 어, 맞는 얘기예요. 뭐 이거 충분히 신뢰할 수 있을 정도로 맞는 이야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 성격은 알려고 알면 알수록 안 알려지려는 게 좀 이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. 이론적으로는요. 일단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